세계가 지금 소용돌이 치고 있습니다.
네.
뭐 전쟁도 일어나고 평화도 일어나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큰 변화의 흐름 속에서 지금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시대에 대, 대한민국도 큰 소용돌이는 있지만 이 소용돌이 속에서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 정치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큰 변화가 올 것 같은데 오늘은 그 변화에 맞춰서 어떻게 다 살릴 수 있을까? 사람도 살리고 나라도 살리고 세상도 살리고 오늘도 다살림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예, 예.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다살림 가장입니다. 정말 나라다운 나라, 아, 모범적인 국가, 아, 정말 한번 세워보기를 바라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세계적으로 모두가 참 어수선합니다.
네.
미국도 거의 뭐 부도 직전이다 <laughs> 이러면서 어?
음,
나토하고도 큰 문제가 있고 음. 중국하고도 큰 문제가 있고 음. 이런 큰 문제 속에서 이런 것이 올, 제대로 가려면 음. 올바른 정치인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 세상을 이렇게, 예? 앞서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대한민국부터 좀 살아야 되겠는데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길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예, 정말 세계적으로도 정말 가장 우수한 민족이 대한민국입니다. 아, 우리 대한민국이 바로 서면 세가, 세계가 바로 섭니다. 아, 그만큼, 어, 우리가 중차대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데, 에, 우리가 지금, 지금 그 판을 깔지 못하고 있는데, 오늘 그런 이야기를 좀 하면 좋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에는 인내천이라고 사람이 곧 하늘이다.
음,
하늘과 같이 참 존중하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음,
정치는 결국 사람을 하늘같이 모실 때, 하늘같이 인정할 때 가장 최고의 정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이 하늘로 보이는 사람들이 정치하는 경우가 아니고 결국 지금 정치는 사람이 꼭 자기 밑에 사람같이 막 대하는 것 같아요, 국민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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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주권도 다 막 자기네 임의대로 해버리고 여기서부터 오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예.
예.
이게 우리가 지금, 음, 우리 정신을 잊어버리고 우리 것을 송두리째 잊어버린 겁니다. 아, 그래서 정말, 에, 이, 예, 이게 철학적인 종교적인 거, 정치적인 것이 지금 사실 우리가 말단을 긋고 있는데, 에, 우리 민족이 우리 것을 되찾는다면, 아, 우리는, 에, 정말 힘으로 가지고, 어, 정말 지배하는 정말 짐승판이 아닌 정말 사람이 살 수 있는 정말 현인과 도인과 진인과 성인들이 이 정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보통 지방의 어떤 어, 지도자들도 대인들이 했어요. 대인.
그렇습니다.
대인 이러면서. 그런 이제 세종대왕 같은 경우에는 대왕, 세종대왕, 성인에 가까운 그런 정치를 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선조들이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이런 정치를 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예.
이게 그런 사람들이 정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에 있을까요?
예, 지금 우리가 아, 지금 흔히 하는 말로 어, 그 내가 대통령 하겠다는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에는 한 백 명은 될 겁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내가 대통령 하겠다는 사람들 다 정상이 아닙니다. 다 비정상입니다.
그러겠네요. 맞습니다.
아, 정치가 제대로 되려면 아, 내가 정말 당신 정도 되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하고 제삼자가 아, 훌륭한 사람들을 대한민국에서 한 아홉 명만 찾아내면 그분들에게 대한민국의 그 국가 운영을 정말 맡기면 그 한 아홉 명 그 정도의 체제 하에서 공동으로 국가를 운영한다면 오늘과 같은 날은 없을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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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음. 아. 아, 참 좋은, 음?
예, 예,
생각이신 것 같아요. 자, 지금 우리 정치에는 정말 정신적으로 성숙해서 존경만 하는 사람들은 그 난장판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다 숨어 있죠.
예,
자, 그런 분 중에서 한 아홉 명만 우리가 찾아내야 되겠네요.
음, 그렇습니다.
인재를 찾아내야 돼. 지금 내가 대통령 되겠다 이런 사람들은 이게 인재가 못 된다 이거예요.
그렇,
어?
그렇습니다.
어, 그러네요. 자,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찾아서, 어, 어떤 방법으로 하면 좋을까요?
음, 예, 이게 예, 내가 대통령 하겠다는 사람들은 대탐자실이란 말이 있습니다.
네.
대통령을 탐하면 자신이 실족하는 겁니다.
그러네요.
자신을 잊어버리는 거죠.
음.
실질적으로 하겠다는 사람들은 대통령이 되더라도 지금, 지금, 시, 어, 지금은 어, 오 년 뭐 하고 나면 아무것도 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감옥 안 가는 대통령이 거의 없습니다.
네.
음, 그런데 정말 이 정치판을 바꿔서 정말 훌륭한 사람들에게 나라를 맡기는 에, 그런 어, 정치가 시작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겠네요. 어, 자기를 잃어버린 사람은 결국 제대로 중심을 못 잡습니다.
예.
어떤 상황에서도 자기 존재의 본질을 깨달은 사람, 그 사람들이 중심을 잡고 가야 되는 부분들인데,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일반적인 우리의 생각, 사고 이렇게 하는 것은 거의 필요가 없어져요.
음, 음,
그냥 투표하고 이런 것은 에이아이에 하면 그 데이터가 너무나 잘 나옵니다.
예.
이런 이 시점에서 이제 새로운 정치판을 다시 짜야 될 것 같은데, 그 속에서는 지금 이런 난장판에 나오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을 우리가 다시 아홉 명을 선정을 해서 국민들이 그 사람을 보면서 모델이 돼가지고 저렇게 우리도 따라가야지.
음, 음,
저 정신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닮아야지. 응? 이런 분들을 이렇게 찾아서 그분들을 세워야 된다.
음. 예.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성숙된 사람, 성인들, 이런 사람들이 우리 정치를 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다시 한번 마무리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국민 여러분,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 우리가 아, 투표한 투표용지가 조작이 되었다. 아, 선관위가 지금 신뢰를 못 받고 있습니다. 정말 나라의 중심을 잡는 대한민국의 법조계가 정치의 여당 야당의 줄을 섰다. 아, 정말 심각한 일이고요. 그리고 정치인들이 국민의 주권을 내다봐야 해서 정말 국민이 시키지 않는, 어, 권력을 정말 자기들이 오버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 총체적인 위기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새판짜기를 하지 않으면 나라의 희망은 없습니다. 아, 그런 차원에서 정말 주변에 훌륭한 사람들을 모아서 국가를 운영할 수 있는 인재를 찾는 그런 일에 우리가 앞장서기를 바랍니다.
네, 맹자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일 밑에 하빠를 소인이라고 했어요. 그 위에 조금 더 나은 사람들, 착한 사람, 선인, 그보다 더 높은 사람을 진인, 믿을 수 있는 사람, 그보다 더 높은 사람을 미인, 그 위에 대인입니다. 정치를 하려면 최소한 대인이 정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대인 위에 이제 성인입니다.
예.
이제는 대인의 정치가 아니라 성인의 정치, 신인의 정치, 신이 된 사람들, 호모 데우스라는 책이 나와요. 성인, 신인들이 정치를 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스스로 나는 어디에 속하는가, 그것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우리는 이제 성인, 신인들을 찾아서 우리 정치에 정말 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존경하면서 본받으면서 그런 우리나라 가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